반갑습니다. 타이쿤 주식입니다. 어, 오늘 말씀드려볼 종목은 아모레퍼시픽이라는 종목인데, 어, 저평가된 주식 찾아서 장기 수익 가자라는 제목으로 제 기존 영상을 찾아보시면 이 아모레퍼시픽과 엘지 디스플레이를 동시에 추천했던 날이 있습니다. 그 날짜를 한번 찾아서 회귀를 해보셔가지고 아, 제 예측이 어, 정말 바닥권에서 이제 출발하는 종목을 제대로 잡았다는 거, 그리고 저평가일 때 좋은 종목, 종목을 제가 추천드렸다는 것을 검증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유튜브에 영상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되고, 영상을 올린 날짜가 정확히 언제냐면 이 보조지표, 이 보조지표 이 바닥에서 이게 급락으로 뚝뚝뚝뚝 떨어지다가 이제 차트 정배열이 이루어지고 나서 보조지표가 뜨고 상승 도지 확인하고 제가 이날 장중 방송을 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 구월 삼일 화요일 날 제가 정확히 십사만 원 가격에 어, 이 종목을 추천드려 가지고 장기 수익 가자라고 제가 방송을 촬영을 했었는데, 어, 검증 영상을 그동안 그 제가 이게 잘 가는 것을 확인을 하고 있었어요. 확인을 하고 있었는데 한번 이런 검증 영상도 한번 필요하지 않나 해서 한번 추천을 드렸고, 어, 지금 제가 그 대세를 지금 보면, 어, 제가 며칠 전에 파이브지 종목하고 오엘이디를 지금 추천을 드렸는데, 어, 삼성전자나 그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그 반도체 주식은 어차피 저희 우리나라의 그 기간 산업이기 때문에 지금은 지금 뭐 거의 역대 최고가를 지금 찍고 있죠. 삼성전자가 액면 분할하기 전에 가격이 한 이백구십만 원 정도 가격이었는데, 지금 예전 그 액면 분할 당시 전에 가격으로 하면 지금 한 삼백만 원이 돌파한 상황으로 지금 보여집니다. 근데 지금은 그 매수 타이밍이라고 보기는 좀 약간 어려운 것이, 일단은 많이 올랐어요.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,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많이 삼성전자가 어떤 외부 충격에 의해서 좀 하락을 했을 때 제가 좋은 시점을 찾아서 다시 삼성전자를 매수할 수 있는 그런 시기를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검증 영상을 한번 보여드렸고요. 아모레퍼시픽 제가 분명히 찾아보시면 있습니다. 이천십구 년 구월 삼일 날 어, 저평가된 주식 찾아서 장기 수익 가자라는 제목으로 제가 동영상을 추-, 어, 십사만 원대에 아모레퍼시픽을 추천해 드렸었는데, 지속적으로 정확히 제가 바닥을 예측을 했고, 그 다음에 현재 가격이 이십이만 원을 돌파했습니다. 그럼 차, 추후 아모레퍼시픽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대해서도 제가 한번, 한번 그 예측을 해드리자면, 어, 지금 보시다시피 어, 빨간색 굵은 선이 천일선입니다. 천일선. 이 천일선이 의미가 있는 것이 뭐냐면, 이 천일선이라는 이동평균선, 이평선이 생성이 되려면 한 기업의 오 년치 평균 가격, 주식 가격을 어, 그 가격에 따라서 그 가격 종가를 쭉 선으로 이어 놓으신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그 가격이 지금 어, 이십팔만 천, 이십팔만 천칠백이십사 원 정도 되니까 어, 아모레퍼시픽은 별다른 그 중국발, 중국발과 미국발 악재가 없지 않는 한 이십팔만 원까지는 무조건 상승한다. 우, 우상향한다. 지금 단기 전고점을 지금 돌파를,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 이것은 다시 돌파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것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고 이 주식의 오 년 된 가치, 가치가 이십팔만 원 정도 한다. 이 기업 아모레퍼시픽이라는 기업이 오 년 동안 주식을 끌고 왔던 가격이 이십팔만 원 정도는 된다라고 보시고 이 가격을 어, 별다른, 별다른 그 악재가 없는 한은 이 가격도 제가 제 생각에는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일단은 어, 아직까지 그 아모레퍼시픽을 보유하고 계시다고 하신다면 이십팔만 원이 되기 전에 조금 전에 한 뭐 이십팔만 원, 지금 이십팔만 천 원대에 가 있으니까 어, 일단 중기 목표가를 한 이십팔만 원 선으로 잡고 그 전에 어, 일부 매도해서 수익 실현하시는 방법 일단 추천드리고, 만약에 그 일부 수익 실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종목이 계속 간다 했을 때는 끝까지 보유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야 되겠죠. 일단 오늘은 어 제가 한번 주식 영상을 켰다가 아모레퍼시픽이라는 종목 검증 영상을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. 여러분들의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추천은 영상을 지속적으로 촬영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.